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자, 오늘 제가 매입하러 온 차량은 2017년 5월식 레이 가솔린 차량인데요. 지금 이게 하얀색 바디인데 저희가 이 차를 이제 수리를 해서 상품화 시키려고 하거든요. 과연 수리비가 얼마 정도나 나올지 한번 제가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 동영상으로 볼 때는 좀 깨끗해 보이죠? 근데 좀 자세히 보면은요, 일단 앞에 범퍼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그 색깔을 페인트로 해서 긁힌 것들을 그냥 이렇게 하얀색으로 칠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휀다가 지금 여기가 보면은 긁혀 가지고 이렇게 좀 표시가 나 있는 상태고요. 자, 옆쪽으로 가보시면은 문이 살짝 긁혀 있고요. 여기 아니, 사이드 미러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하단의 스텝도 쭉 긁혀 가지고 이렇게 도색이 다 벗겨졌네요. 휠도 보시면은 지금 휠도 옆에가 다 이렇게 긁혀 가지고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돼 있는 상태고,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쪽도 지금 차 전체적으로 차가 외관에 좀 먼지가 많이 있는 상태인데요. 뒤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데가 이제 다 이게 긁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아마 깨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이제 광을 내면은 요게 표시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에 휠도 보시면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이것도 좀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 쪽에도 휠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외관을 보면은 겉에서 볼 때는 조금 표시가 안 나는데 조금 세부적으로 들여다 보면은 수리할 부분들이 좀 눈에 많이 튀죠.
자, 그 다음에 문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예, 전 차주분이 지금 요 애완견을 태우고 다니셨다고 하는데, 실내 시트 상태는 양호해 보이는데요. 안에 실내는 상당히 좀 지저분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실내 클리닝을 좀, 뒤에도 좀 많이 지저분하죠. 예. 지금 시트 상태는 괜찮은 양호한데, 전체적으로 실내는 좀 실내 클리닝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차 상태가 조금 수리를 요하는 상태인데요. 이 차를 저희가 한번 수리를 해서 수리 비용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여러분들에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데요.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요 전에 제가 그 유튜브 촬영을 했던 포터 더블캡 그 모던 차량은 우리 유튜버 구독자 중에 홍천에 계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정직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자님들, 제가 며칠 전에 그 레이 차량을 매입하러 가서 차량 상태를 한번 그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 차가 이제 상품화가 돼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 차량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 매입하러 갔을 당시에 그 차가 조금 외관에 수리할 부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범퍼 쪽에 스크래치하고 도색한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휀다가 찍혀 있었고, 그 다음에 뒤쪽에 뒤에 범퍼가 크랙이, 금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수석 쪽에 사이드 스텝이 많이 긁혀 있었습니다. 또한 그 실내 클리닝이 필요한 상태였는데요. 그 차량이 지금 이제 수리가 완료가 되고 광까지 끝내서 상품화가 돼서 왔습니다. 제가 그 외관을 수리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판수로 따지면 저희가 이제 그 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범퍼, 그 다음에 휀다, 그 다음에 뒤에 범퍼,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해서 네 판을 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쪽 그 뒤에 타이어의 휠 캡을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클리닝하고 광까지 완료를 했는데요. 그렇게 총 들어간 비용은 약 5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리를 하신다고 보면은 공업사에서 뭐 적어도 150만 원 정도는 수리비를 책정을 할 거라고 예상은 되는데요. 저희는 그거보다 한 3분의 1 수준인 50만 원 정도로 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 중에 혹시 본인 차량에 외관을 좀 수리해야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수리하는 비용으로 차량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레이 가솔린 디럭스 차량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이 등록된 것은 2017년 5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65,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요 전에 그 운전하신 그 여성 운전자분이 그 차를 세워놨는데 골목길에서 상대방 차가 그 오른쪽으로 그 터닝을 하다가 운전석 휀다하고 문을 긁었대요. 그래서 그걸 보험 처리를 해가지고 차량은 운전석 휀다하고 문이 교환된 차량으로 판명이 됐고요. 하부에 뭐 누유나 이런 것은 없는 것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실내 옵션은 뭐 크게 많지는 않은데요. 일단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는 장착이 돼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지금 시세는 한 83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제가 790만원에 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따로 여러분들께 제가 알선 수수료를 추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약간 돈이 부족하시다고 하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는 매매 상사는 큰 단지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시면 캐피탈의 도움을 받아서 차량을 구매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혹시나 또 오래된 차를 타고 다니시다가 좀 교환하시려는 생각이 있는 분들이 계시면은 기존의 차량 대차를 해서 적은 비용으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본 차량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요, 제가 정직하게 판매하는 차량이니까요, 믿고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790만원이고요. 2017년 5월에 등록이 됐고 65,000km 주행했고 운전석 휀다하고 문은 교환이 됐지만 깨끗하게 수리가 완료된 상태이고요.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따로 알선 수수료나 부대 비용을 제가 추가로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랑 같이 차량 보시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매입을 하러 가서 그 차량에 대해서 수리할 부분들을 한번 점검을 해봤는데요. 지금 차량이 이제 상품화가 돼서 왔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제가 빠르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앞에 범퍼 부분에 그 페인트 칠했던 부분이 지금 깨끗하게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밑에도 그 긁혀 있던 부분을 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비용이 좀 들어 가지고 요거는 제가 그냥 그대로 뒀고요. 그 다음에 뒤에 휠 요것도 긁혀 있는 부분을 새 걸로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요 범퍼도 그때 이쪽에 크랙이 있었죠. 이쪽에 크랙이 있었는데 이것도 말끔하게 제가 판금 도색을 했고, 그 다음에 뒤쪽에 휠캡도 요거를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량 외관 상태는 좀 깨끗하고요. 물론 더 좀 수리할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러다 보면 차량 비용이 비싸지기 때문에 일단 크게 눈에 띄지 않는 부분 빼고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그 2017년 5월식에 65,000km 탄 그 레이 가솔린 디럭스 차량이고요. 지금 육안으로 보시면은 뭐 그냥 깨끗해 보이는데, 사실은 이 전에 차주분께서 이쪽 조수석, 운전석 휀다하고 이쪽 문 여기에 이제 같이 긁혀 가지고 요거는 공업사에서 제가 매입하기 전에 깨끗하게 교환을 하신 차량입니다. 자, 일단 뒤로 들어가서 뒤쪽은 뭐 시트는 깨끗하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대시보드 앞에 네비게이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디럭스 차량이라 크게 뭐 옵션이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단지 주행거리가 이제 65,000km 정도를 탔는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뭐 많이 탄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타시기에는 적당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금 <laughs> 비가 많이 와서요. 저기 앞에 유리창에 좀 빗물이 고여 있는데, 차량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고요. 제가 판매하려고 하는 금액은 790만 원입니다. 이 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